이상한 알베르게 일. 일곱 번째 날, 에스테야에서 로스 아르코스까지. 간밤에도 생각의 질에 대한 생각으로 잠을 설쳤다. 그래서인지 아침부터 몸과 마음이 천근만근이었다. 무거운 발걸음으로 도심을 벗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와인 수도꼭지로 유명한 이라체 수도원에 도착했다. 수도원 정문에 있는 두 개의 수도꼭지에서는 각각 와인과 물이 나왔다. 사람들은 저마다 와인과 물을 물병에 받아가기 위해 줄을 서 있었다. 이미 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각자 가지고 온 물병에 와인을 받아 마시고 있었다. 그 중에는 가리비에 와인을 받아 마시는 사람들도 더러 있었다. 특이한 광경이었다. 사람들 사이로 한국인으로 보이는 중년 부부가 내 눈에 띄었다. 챙이 넓은 모자를 쓴 여인과 커다란 배낭을 메고 한 손에 지팡이를 든 남자가 서로를 정답게 다정하게 바라보며 와인을 마시고 있었다. 순례길이 쉬운 여정이 아님에도 연세가 있는 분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았다. 지난번 용서의 언덕에서도 부모님을 떠올리게 하는 부부를 보았던 것이 기억났다. 다시금 부모님 생각이 나며 묘한 부러움과 아쉬움이 교차했다. 두 분 모두 잘 지내고 계시려나? 그때 두 사람과 눈이 마주쳤다. 내가 다가가자 중년 부인이 살갑게 웃어주었다. 안녕하세요. 한국인 맞으시죠? 나는 약간은 멋쩍게 인사를 건넸다. 아, 젊은이도 한국인인가 보네요. 반가워요. 이 먼 곳에서 한국인을 만나니 반갑네요. 네, 두 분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서 허락도 구하지 않고 먼저 촬영하였습니다. 인사가 늦었지만 저는 한국 제이비에스 방송국의 오수연 피디라고 합니다. 순례길 다큐멘터리를 찍고 있습니다. 피디님이셨구먼. 우리 와이프가 잘 나왔나요? 허허. 회색빛이 군데군데 보이는 짧은 머리의 중년 남자가 물어왔다. 이도 참 젊어 보이는데 고생이 많네요.
아직은 더운 데 말이에요. 여기 앉아서 와인 한잔 해요. 순례길 갈증을 풀어주는 데는 이만한 게 없더라고요. 호호, 감사합니다. 어머니처럼 살갑게 챙겨주는 모습에 나의 눈시울이 살짝 붉어졌다. 민망함에 나는 와인을 벌컥 들이켰다. 많이 더웠나 보네요. 일도 좋으나 몸부터 챙겨가면서 해요. 우리 아들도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젊은 피디님을 보니까 아들 생각이 많이 나네요. 아드님이요? 네. 그 녀석이 이제는 머리가 컸는지 도통 우리랑은 다니려고 하지 않아서 쯧. 중년 남자가 혀를 차며 답했다. 너무 그러지 말아요. 친구들이랑 다니는 게 더 좋겠지. 이 사람도 말만 이렇게 하지 뭐. 하나 뭐 더 못해줘서 아쉬워한다니까. 그래도 여기 잘생긴 피디님 보니까 참 기특하네. 중년 부인이 내 등을 토닥여 주었다. 이런, 나도 모르게 피디님 등을 토닥였네. 미안해요. 꼭 우리 아들 같아서. 괜찮습니다. 저도 저희 부모님과 비슷한 연배의 분들을 만나니 마음이 편해지네요. 잠시 제가 아들 해드릴게요. 그렇게 이야기해주니 고마워요. 아홉 개를 잘해줘도 하나를 못해줘서 아쉬운 게 부모 마음이에요. 그런데 아들이 어느 정도 크고 나니까 이제는 부모 그늘에서 자꾸 벗어나려고만 해요. 오 피디님이라고 했나? 피디님도 부모님 계실 때 잘해드려요. 조금 귀찮게 말씀하셔도 부모 마음이겠거니 하세요. 어머, 내가 한 말이 잔소리가 되었나? 청년이 이해해줘요. 아들이랑 같이 못 와서 아직도 아쉬워서 그런 거니. 여보, 이제 그만 갑시다. 호호호, 그래요. 그럼 오 피디님 촬영 잘하고 또 봐요. 부엔 까미노. 부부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인사를 건네며 길을 떠났다. 나는 부부가 떠난 후 머리도 식히고 목도 축일 겸 물병에 와인을 조금 받아서 들이켰다. 무더운 날씨에 땀으로 수분을 많이 배출해서인지 평소보다 더 빨리 취기가 올라왔다. 따뜻한 말을 건네주는 부부를 만나서인지 경직되어 있던 마음도 조금 풀어졌다. 그 후 여유가 생긴 나는 몇몇 사람들과 인터뷰를 더 진행해 보았다.
이번에는 사람들에게 수도꼭지에서 나오는 와인에 대한 감상을 물어보았다. 어떤 사람들은 땀을 흘리며 걸어가는 순례자들을 위해 와인을 무료로 제공해주는 서비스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었다. 그러나 또 다른 사람들은 와인 맛이 형편없다거나 하루에 제공되는 와인의 양이 한정되어 있다며 불평하기도 했다. 똑같은 상황에서 감사와 불평이 공존했다. 이런 것도 생각의 질과 관련이 있는 걸까? 하, 또 시작이군. 나는 또 생각의 질에 빠져들고 있었다. 이제는 완전히 벗어날 수 없는 습관이 되고 말았다. 나는 노란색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을 따라 발걸음을 옮겼다. 로스 아르코스까지 가는 길에는 마을이 많지 않았다. 너른 밀밭과 포도밭을 배경으로 햇살을 한껏 받으며 걸었다. 한참을 걷다 잠시 나무 그늘에서 쉬고 있을 때 큰 배낭을 메고 걸어오는 순례자가 보였다. 흥미롭게도 그녀의 뒤로 개가 따라오고 있었다. 잠시 뒤 그녀도 나무 그늘로 와서 배낭을 내려놓고 있었다. 배낭을 내려놓고 앉았다. 뒤따라오던 개가 옆에서 꼬리를 흔들며 앉았다. 나는 그녀에게 물었다. 부엔 까미노, 이 개의 주인이세요? 네, 헤라와 함께 순례길을 걷고 있어요. 그렇군요. 헤라가 굉장히 영리해 보이네요. 그런데 알베르게에서 개를 받아주나요? 아니요. 대부분의 알베르게에서는 개를 받아주지 않아요. 그래서 우린 야외에서 텐트를 치고 잔답니다. 그녀는 배낭을 두드리며 말했다. 나는 그녀의 배낭이 큰 이유를 알 수 있었다. 그렇다면 헤라와 함께 걷는 이유가 있나요? 헤라는 나의 가족이랍니다. 함께 걸으면 외롭지 않고 힘이 될 것 같았어요. 그녀는 옆에 앉아있는 헤라를 다정하게 쓰다듬었다. 순례길을 걷는 개라. 개들에게도 생각의 질이 있을까? 이런, 또 시작이네. 빨리 로스 아르코스에 가서 질문해야지. 나는 그녀와 인사를 나누고는 빠른 걸음으로 걷기 시작했다. 내 머릿속은 여러 가지 생각으로 가득 찼다. 돈 걱정 없이 부유하게 살았던 어린 시절과 원수 같은 사기꾼 때문에 빚더미에 나앉게 되어 절망하는 부모님의 모습이 교차하며 혼란스러웠다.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그럼 내가 어렸을 때는 부모님의 생각의 질이 좋았는데 그 생각의 질이 나빠지면서 어려워진 건가? 나는 아직도 그 답변을 수긍할 수 없었다. 계속된 땡볕에 지쳐갈 때쯤 멀리서 음악 소리가 들렸다. 소리를 따라 걷다 보니 나무 그늘에 한 남자가 아코디언을 연주하고 있었다. 올라. 그에게 인사를 건넸으나 그는 나를 향해 미소를 짓고는 연주를 계속 이어갔다. 이게 무슨 소리지? 어디에서 들어본 것 같긴 한데. 나는 생각으로 지친 머리와 땡볕으로 지친 몸을 잠시 멜로디에 맡겼다. 다음에는 나도 리코더 같은 악기를 들고 순례길을 걸어볼까? 피리 부는 소년처럼 말이야. 엉뚱하지만 재미있는 발상에 웃음이 났다. 그리고 그의 연주로 나의 우울했던 기분이 전환되며 한결 마음이 가벼워졌다. 팁을 줘야 하나? 그러나 그 옆에는 큰 배낭만 있을 뿐 현금을 받는 팁 바구니가 보이지 않았다. 이 사람도 순례자인가? 팁도 받지 않고 그저 순수하게 악기를 연주하는 그의 모습이 내게는 무척 아름답게 보였다. 어느덧 연주가 끝이 났다. 비록 그에게 팁을 줄 수는 없었지만 카메라를 한쪽 어깨에 고쳐매고 박수와 미소로 감사함을 표현했다. 그럼 다시 걸어볼까? 나는 다시 힘을 내어 걷기 시작했다. 걷다 보니 어느새 로스 아르코스에 이르렀다. 스마트폰을 꺼내어 질문 알베르게의 위치를 확인하니 로스 아르코스 외곽에 있었다. 내가 서 있는 곳에서 겨우 일 킬로미터 남짓한 거리였다. 마을 끝에 있는 작은 예배당을 지나자 밀밭 가운데 높이 솟은 질문 알베르게의 로고가 보였다. 저기다. 이번엔 좀 특이하네. 밀밭 사이에 있다니. 그동안 줄곧 가지고 있었던 의문에 대한 의문에 대해 질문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과 설렘으로 발걸음을 재촉했다. 나는 데스크에서 방을 배정받고 질문 카드를 챙겼다. 혹시 이곳은 답변지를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다를까 하여 알베르게 주인에게 언제 답변을 받을 수 있는지 물어보았다. 주인은 오전 여섯 시부터 데스크에서 답변지를 받을 수 있다고 했다. 이곳도 앞에 두 질문 알베르게와 답변지를 받을 수 있는 시간이 같았다.
나는 배정된 방으로 올라가 침대에 앉았다. 백지 상태의 질문 카드를 잠시 바라보았다. 생각의 질로 혼란스러웠던 생각과 감정을 막상 질문으로 적으려고 하니 어떻게 적어야 할지 잘 정리되지 않았다. 나는 어제 아침 저스틴이 준 답변지의 내용을 보았을 때부터 지금까지 마주쳤던 상황들을 떠올렸다. 그래, 부모님 생각도 나고 나도 더 알고 싶다. 도대체 왜 우리가 가난해질 수밖에 없었는지, 생각의 질이 도대체 무엇인지 알고 싶다. 이것을 질문해보자. 나는 질문 카드를 들고 침대 맞은편에 놓인 테이블 앞에 앉았다. 크게 심호흡한 뒤 그동안 내가 가지고 있었던 생각들을 질문 카드에 써 내려가기 시작했다. What is your question? 저희 아버지께서는 정말 열심히 살아오신 분입니다. 사장으로서 사업에도 열정과 자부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셨으며 가장으로서 가족을 위해서 헌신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걱정하지 않고 유학할 수 있도록 뒷바라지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직원들에게는 봉급 외에 상여금도 챙겨주시는 등 직원들의 복지에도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기부도 많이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는 몇 년 전 새로운 사업으로의 확장을 추진하시던 중 믿고 맡겼던 투자처에서 사기를 당하면서 사업을 접게 되고 건강도 나빠지셨습니다. 푸엔테 라 레이나의 질문 알베르게에서 제가 만난 사람이 부의 불평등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그가 받은 답변에서는 자기 할 일을 못하고 생각의 질이 떨어지면 세상이 돈을 빼앗아 간다고 했습니다. 답변대로라면 열심히 사셨던 저희 아버지께서 사업에 실패하게 된 이유가 생각의 질이 떨어졌기 때문인 것으로 해석이 되었습니다. 저로선 그 답변을 도저히 수긍할 수 없었습니다. 도대체 생각의 질이란 무엇입니까? 감사합니다.